남자는 왜 바람을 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자는 바람을 피는 게 이득이기 때문이죠. 우선 여러분의 과몰입을 막기 위해서 인간 남성이 아닌 동물, 즉 수컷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대부분 수컷의 경우 최대한 많은 암컷을 만나는 게 이득입니다. 다양한 번식 기회를 가질수록 자손을 많이 남길 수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바람 피는 게 이득인 또 다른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수컷의 경우 암컷이 낳은 아이가 자신의 아이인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아이인 줄 알고 열심히 키웠다가 만약 그게 다른 수컷의 아이였을 경우 수컷은 아이를 키우는데 쏟은 에너지 플러스 다른 암컷을 만날 수 있었던 기회까지 날아가게 되죠. 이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렇기에 수컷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은 암컷을 만나는 게 좋은 전략이죠. 반대로 암컷은 어떨까요? 암컷도 바람 피는 게 좋은 전략일까요? 아닙니다. 암컷의 경우는 임신을 하기 때문에 낳을 수 있는 아이의 수가 정해져 있을 뿐더러 임신을 하면 각종 위협으로부터 취약해지죠. 그렇기에 오히려 자신의 아이를 확실하고 안전하게 키워줄 수컷이 필요합니다. 즉 바람을 피거나 아무 수컷이나 만나는 것보다 신중하게 수컷을 정하는 게 좋은 전략입니다. 그럼 수컷은 무조건 바람을 펴야 하고 암컷은 무조건 정숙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더 복잡하고 놀라운 이해관계들이 얽히고 설켜있기 때문이죠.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처럼 자신의 이득을 위해선 바람도 서슴없이 피는 이기적인 동물들과 반대로 굉장히 이타적으로 보이는 동물의 행동도 있습니다. 바로 꿀벌이죠. 꿀벌의 경우 침을 쏘고 나면 자신도 죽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집을 지키기 위해선 죽음을 감수하고 침입자에게 침을 쏘기도 하죠. 도대체 꿀벌에게 목숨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이길래 꿀벌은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과학자들은 동물들의 이런 다양한 행동들을 보고 크게 두 가지로 갈렸습니다. 개인이냐 집단이냐. 도무지 답이 나오지 않던 이 논란을 종결시킨 게 바로 리처드 도킨스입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그의 책 이기적 유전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해요. 동물들은 개인도 집단도 아닌 유전자를 위해 행동한다. 엥? 유전자? 서울대 추천도서인 이 책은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 처음 접하기엔 난해하기도 하고 두껍기도 합니다. 게다가 잘못 읽으면 오해할 여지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다 쉽고 흥미롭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바람피는 게 진짜 이득인지 아닌지, 꿀벌은 왜 목숨까지 희생하는지, 유전자를 위해 행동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제가 쉽고 재밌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우선은 유전자가 무엇인지부터 알고 가야 합니다. 유전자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파란 머리가 될지 빨간 머리가 될지 정해주는 역할입니다. 부모로부터 빨간 머리 유전자를 받았다면 빨간 머리가 되는 것이고 파란 머리 유전자를 받았다면 파란 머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유전자는 이런 외형뿐만 아니라 행동과 생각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우리가 본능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죠. 예를 들면 모성애를 가진다든지 거미나 뱀을 보면 무서워한다든지 번식에 대한 욕구를 가진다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누구한테 배워서 안다기보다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유전자에 각인되어 있다고도 표현을 하죠. 즉 유전자는 나의 외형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방식마저도 결정하는 생명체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유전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자기복제입니다. 자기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음 세대로 자신과 똑같은 유전자를 전달할 수 있죠. 그 결과 개체는 죽더라도 유전자는 살아남을 수 있게 됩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바로 이 점에 주목해 한 가지 결론을 도출합니다. 아, 생명체의 진짜 주인은 개체가 아니라 유전자구나. 개체는 그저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전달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유전자의 입장에서 세상을 보기 시작하면 모든 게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본능은 유전자를 널리 퍼뜨리기 위한 행동인 거죠. 생존과 번식에 유리한 유전자는 살아남아서 다음 세대까지 전해질 것이고, 생존과 번식에 불리한 유전자는 사라질 것입니다. 즉, 이기적인 유전자가 살아남을 것이고 이타적인 유전자는 살아남기 힘들 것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처음에 나왔던 꿀벌 같은 경우죠. 꿀벌처럼 벌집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을 감수하고 침을 쏘는 건 이기적인 행동이라기보다는 이타적 행동으로 보이니까요. 하지만 꿀벌의 이런 행동도 유전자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꿀벌은 암컷이고 불임이거든요. 여왕벌을 제외한 꿀벌들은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건 자신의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넘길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다면 꿀벌 입장에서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넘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왕벌을 지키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번식이 가능한 여왕벌을 지키는 방법이 곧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넘기는 방법입니다. 여왕벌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벌이 있어야 자신의 안전이 보장되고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넘길 수 있죠. 즉, 개체 수준에서 바라봤을 땐 이타적으로 보이는 행동들도 유전자 수준에서 바라보면 사실은 자신의 유전자를 퍼뜨리기 위한 이기적인 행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기적 행동이라는 것이 나쁜 마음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이 아니라 유전자를 최대한 많이 남기는 쪽으로 프로그래밍된 행동이라는 점입니다. 즉, 꿀벌이 그때그때 수치를 계산해서 즉각 즉각 이득인지 손해인지 따지는 게 아니라 위험한 상황에선 희생하라고 유전자에 새겨져 있는 거죠. 마치 우리가 거미나 뱀을 보면 놀라는 것처럼. 왜냐면 그런 유전자만이 자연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 테니까요. 그럼 다시 처음 바람피는 수컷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유전자적인 관점에서 바람을 피는 게 이득인지 손해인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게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바람피는 수컷. 두 번째, 가정적인 수컷. 세 번째, 바람피는 암컷. 네 번째, 가정적인 암컷. 유전자를 최대한 많이 남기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유리할까요? 수컷이라면 가장 유리해 보이는 전략은 1번입니다. 바람피는 수컷 전략이죠. 이 전략은 앞서 말했듯 최대한 많은 암컷을 만나며 번식 기회를 늘리는 전략입니다. 체력만 있다면 이론상 무한대의 유전자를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암컷이라면 4번 전략이 좋은 전략입니다. 암컷은 수컷에 비해 아이에 쏟는 에너지가 많습니다. 수컷과 달리 무한대의 유전자를 남길 수도 없고요. 때문에 아이를 낳고 난 후 수컷이 다른 암컷을 만나러 가버리면 보다 큰 손해를 보는 쪽은 암컷입니다. 그렇기에 암컷은 아무나 만나는 게 아닌 시간을 오래 들이고 가정적인 수컷만 만나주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바람피는 수컷을 미리 걸러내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니까요. 가정적인 암컷은 바람피는 수컷을 만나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적인 암컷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바람피는 수컷의 입지는 점점 줄어듭니다. 더 이상 바람피는 수컷을 만나주는 암컷은 없거든요. 대신 또 다른 전략이 치고 올라옵니다. 바로 가정적인 수컷 전략입니다. 가정적인 암컷은 가정적인 수컷을 원하기 때문에 자연스레 가정적인 수컷이 바람둥이 수컷보다 번식 기회를 많이 얻게 됩니다. 가정적인 암컷과 가정적인 수컷 조합은 가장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하지만 가정적인 수컷이 많아질수록 더 큰 이득을 보는 또 다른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바람둥이 암컷 전략입니다.
어차피 모든 가정적인 수컷은 암컷에게 헌신하기 때문에 여러 수컷을 꼬시고 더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바람둥이 암컷으로 인해 가정적인 수컷은 어쩌면 남의 자식을 돌볼 수도 있습니다. 이는 유전적으로 엄청난 손해를 보는 것이죠. 그렇기에 바람둥이 암컷은 한두 명만 나타나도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하지만 바람둥이 암컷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다시 바람둥이 수컷이 많아지게 됩니다. 어차피 바람둥이 암컷은 아무나 만나주니까요. 이런 식으로 가위바위보처럼 각 전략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연에서는 이러한 전략들이 돌고 돌다 모든 전략의 결과가 비슷해지는 시점에서 멈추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황벨인 거죠. 전문적인 용어로는 ESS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바람 피는 게 이득이다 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전략처럼 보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이 밸런스 패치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바람 피워야 함? 아니면 바람 피지 말아야 함? 이라는 질문에는 명쾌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동물이면 상관없고요. 인간이면 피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능을 제어할 수 있는 동물이기 때문이죠. 리처드 도킨스가 말하는 인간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이 점입니다. 흔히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죠. 이 사회의 기반은 문화입니다. 같은 문화를 나누고 밈을 공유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인간은 함께 살아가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는 윤리를 만들어냈죠. 윤리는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덕분에 우리는 복지사회가 되었습니다. 복지는 사실 자연에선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시스템입니다. 자연은 무한 경쟁의 장이고 살아남지 못하면 도태되는 게 당연하니까요. 반대로 복지가 발달한 만큼 피임 기술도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피임도 복지와 마찬가지로 자연에선 찾아볼 수 없는 시스템이죠. 즉, 인간은 자연과 본능을 거스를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특별한 이유이자 대부분의 사람이 바람을 피지 않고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본능대로만 살아가는 동물이 아니니까요. 정리를 하자면 리처드 도킨스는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통해서 세상을 유전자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대부분 동물들의 행동과 인간 본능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었죠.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물들은 유전자의 생존을 최우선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만은 이 본능을 극복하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사회와 시스템을 만들어냈죠. 이 시스템의 힘 덕분에 우리는 이기적으로 태어났지만 이타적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이기적 유전자를 통해서 인간은 본디 이기적 존재이니 이기적으로 살아라 라고 말한 게 아닙니다. 인간만이 본능을 극복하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특별한 존재다 라고 말한 것이죠. 이기심과 혐오가 만연하는 우리 사회에 다시금 필요한 메시지가 아닐까요? 우리는 모두 본능을 따르는 동물이지만 동시에 윤리를 가진 인간이니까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 유튜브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건 어떨까요? 왜냐하면 앞으로 더 흥미로운 책 이야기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감사합니다.